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어, 오늘도 새벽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일곱 시에 영상으로 어, 새벽기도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고 여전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흘러넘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성도님께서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속에서 가장 슬펐던 순간 혹은 고통스러운 순간이 있으셨나요? 어, 저희들 각자가 경험했던 순간이 다르겠지만 어, 안타까운 사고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다거나 누군가가 큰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저희들은 공통적으로 슬퍼하고 고통스, 고통스러운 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 사이에서도 어, 감당하기 힘든 슬픔, 아픔, 고통을 당한 나인성의 한 여인이 등장하는데요. 이 여인이 당한 슬픔과 고통 속에 누가 찾아오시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십니다. 특별히 오늘 여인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한 가지 깨닫기 원하는 것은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이 질문에 과연 나는 예수님에 대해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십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무리와 어딘가로 가고 계시는데 그 목적지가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난 장소인 나인이라고 불리는 서, 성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십일 절 첫 시작 부분에 뭐라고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냐면 그 후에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후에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 이전에도 어떤 사건이 있었다는 의미죠. 어떤 사건이었을까요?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종을 고치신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일 절과 십 절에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신 이후에 나인성으로 가고 계시는 상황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나인성으로 가시는 동안 함께 따랐던 제자들, 자들이 있었습니다. 십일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있어서 제자와 무리라는 두 집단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두 집단이 자주 함께 등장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제자와 무리, 이 두 집단이 예수님과 함께 나인성으로 동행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희들이 주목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몇 명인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그 타이밍이 언제부터였냐는 겁니다. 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많은 무리가 언제부터 예수님을 따랐다고 나오고 있습니까? 그 후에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함께 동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무리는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백부장의 종을 고친 기적의 그 현장을 목격한 이후에 예수님을 따랐다는 겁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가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이름도 적혀있지 않은 이 많은 무리가 백부장의 종을 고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목격한 이후에 자신들의 생업도 잊은 채 예수님을 졸졸 따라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나인성이라는 장소로 옮겨가면서까지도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 이름도 적혀 있지 않은 많은 무리의 모습이 저희들에게 던지는 도전은 무엇일까요? 과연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가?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면서, 그리고 지금까지 나의 인생 속에서 과연 나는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바라보며 따라가고 있냐는 겁니다.
새번역 성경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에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아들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고 있지 않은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인생 속에서 동행해야 할 대상, 우리가 따라다녀야 할 대상이 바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많은 무리는요, 복의 근원 되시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또 어떤 놀라운 기적을 보이실까 궁금하고 기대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다는 거죠. 저희들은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겪고 있고요. 최근에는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감염 전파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저희들은 무엇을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될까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고 기대감과 기쁨, 감격에 젖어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다녔던 많은 무리처럼 저희들도 언제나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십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십일 절에서는 기쁨과 감격, 그 기대하는 마음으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는 제자와 많은 무리에 대한 모습이 나타나 있다면 십이 절에서는요, 아들을 잃고 비통한 눈물을 흘리며 나인성에서 나오고 있는 그 죽음의 행렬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 무리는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놀라움과 기쁨의 모습이었다면 다른 한 무리는 비통함과 슬픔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대조되고 있습니다. 이 무리, 이 두 무리가 나인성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마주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혀 다른 분위기에 두 무리가 마주쳤을 때 그 상황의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제가 만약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무리 중 한 사람이었다면 고요하면서도 숙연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죽음이든 장례의 행렬은 애절하고 숙연하죠. 심지어 이미 남편을 잃어버렸고 유일한 아들까지도 잃은 장례의 행렬이었다면 더더욱 애절하고 슬픈 행렬의 모습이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애절하고 슬픈 장례의 행렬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아들을 잃은 한 여인에게 다가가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장례의 행렬을 보시고 슬픔에 빠져있는 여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셔서 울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예수님의 행동이 갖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두 가지의 의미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장례의 행렬, 즉 죽음의 행렬을 멈추게 하셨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죽음의 행렬을 멈추게 하셨다는 것은 사망을 생명으로 옮기시기 위해 그 행렬을 멈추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행동이 갖고 있는 두 번째 의미는요, 슬픔에 빠져있는 여인에게 다가가서 공감해 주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불쌍히 여기사라는 표현이 원어로 보면 창자까지 뒤틀려지는 것이라는 의미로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슬픔에 빠져있는 여인을 보시고 창자가 뒤틀려지듯 가슴앓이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남편을 잃고 아들을 잃어버린 여인의 마음을 함께 공감해 주시고 슬퍼해 주시고 아파해 주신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아들을 잃은 여인의 가족들이나 혹은 그 주변 친구들이 예수님께 죽은 아들을 살려달라는 부탁을 먼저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평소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오늘 본문에서는 언급조차 하지도 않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부탁하지 않아도, 그리고 그 여인이 어떤 사람인지 기록되어 있지 않아도 예수님께서는 항상 먼저 다가가셔서 그 여인을 위로하시고 그 슬픔을 먼저 공감해 주신다는 거예요. 저희들은 흔히 고통과 시련, 어려움 속에 있을 때 때로는 나의 고통과 시련을 알고는 계시는 걸까? 혹은 외면하고 계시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요, 그런 생각을 했던 내가 어리석은 생각을 한 것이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이 마주하는 고통, 시련, 아픔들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먼저 다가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새번역 성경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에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저희들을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의 고통을, 슬픔을, 그 시련을 함께 공감해 주시고 아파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언제나 나의 고통과 슬픔을 먼저 공감해 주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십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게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예수님께서는 아들을 잃은 여인에게 다가가셔서 울지 말라 라고 말씀하신 뒤 죽은 아들의 시체가 들어있는 관에 손을 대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레위기 이십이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요, 시체를 만지는 것은 해가 질 때까지 부정한 것으로 여겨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즉 유대인의 정결법에 의하면 시체나 무덤을 만진다는 것은 죽은 자의 죄가 옮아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부정하게 되는 것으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죽은 자의 죄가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그 직접 관에 손을 대시고 시체에게 말씀하심으로써 죽은 자를 살려내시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죽은 자의 시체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자의 관에 손을 대는 순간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부정한 것으로 여길 수도 있겠다는 것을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관에 손을 대셨어요. 이런 예수님의 행동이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말씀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러운 죄로 오염되고 사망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모른 척하시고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먼저 다가오셔서 더러운 짐을 나 대신 짊어지셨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저희들의 죄와 허물을 만지시고 죽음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은 아들의 시체가 들어있는 관에 손을 대신 이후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또 한 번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죽었던 아들이 일어나서 말을 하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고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난 아들을 슬픔에 빠져 있던 어머니에게 값없이 주셨다는 거예요. 죽음으로 인해 완전히 잃어버렸던 아들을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값없이 은혜로 주셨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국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저희들에게 사망으로부터 그리고 죽음으로부터 승리만을 가져다 주신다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어떤 대가를 바라면서 저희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으셨어요. 단지 저희들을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언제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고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겁니다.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셔서 언제나 나를 승리의 길로 이끌어 주시고 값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저도 가슴 아팠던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스물다섯 살 때였는데요. 다른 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할 때였습니다. 그때 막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고등학교 친구한테 전화 한 통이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고 내용을 들어보니까 한 친구가 지금 반포대교 쪽에 있는 서울 성모병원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으로 바로 갔어요. 가니까 그 친구의 부모님, 동생, 고등학교 친구들이 막 모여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새벽에 아르바이트가 끝나고 오토바이를 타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같이 아르바이트 하던 동생이 운전을 했고 제 친구는 뒤에 탔던 겁니다. 근데 그 제 친구가 그때 헬멧을 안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새벽이라서 차가 많이 없는 상태여가지고 빠르게 운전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어떤 턱에 부딪혔는데 머리부터 떨어졌다는 거예요. 헬멧을 쓰지 않고 있던 친구는 당연히 크게 다쳤겠죠. 사고가 나자마자 중환자실로 옮겨지고 의사 선생님께서 손을 써보려 했지만 워낙 크게 다쳐서 손을 쓸 수가 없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성모병원에서 장례식을 치르고 인천의 납골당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납골당에서 친구들이 저에게 마지막으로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때가 아직도 생생한데 기도를 하는 동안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교회도 같이 다니던 친구가 그렇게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하니까 이 슬픔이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은 친구를 잃었다는 것이 너무 슬프고 믿어지지가 않았지만 그 슬픔을 억누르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서 기도를 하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위로함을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입니까? 라는 제목이죠. 이 경험 이후에 저에게 예수님은 언제나 제 삶 속에 위로를 주시는 분으로 다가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저희들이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따라가고 싶은 분이다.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아픔을 공감해 주시는 분이다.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삶 속에 승리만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다. 이런 결단의 고백이 우리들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이런 고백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저희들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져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살펴봤습니다. 때로는 세상과 타협할 때도 있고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옳은 길이라 착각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복의 근원 되시고 생명 되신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것만이 참된 행복이고 그것이 우리의 기쁨 되는 일임을 다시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언제나 생명 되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부족한 저희들을 먼저 사랑하셔서 나의 고통과 시련을 공감해 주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언제나 저희들에게 승리만을 가져다 주시는 예수님만을 찬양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수표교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 위에 우리 수표교교회를 세워주신 이유와 뜻이 있을 줄 압니다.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우리 수표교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을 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이천이십이 년 어려운 시기 속에서 세상의 빛이 되는 선교적인 교회로 나아가 하나님 나라를 확립해가는 데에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이웃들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 없이 살아가는 이웃들을 위해 우리 수표교교회가 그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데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김진욱 담임 목사님께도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전하시는 말씀마다 생명을 살리는 말씀, 잠자는 영이 깨어나는 말씀을 선포하며 항상 피곤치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유아 유치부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나의 신앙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다음 세대의 신앙이 점점 견고해지고 건강하고 올바른 신앙관을 갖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시련의 순간, 어떠한 유혹의 순간이 오더라도 참된 진리이신 예수님만을 목적에 두어 이겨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안나선교회, 모세선교회 등 귀한 신앙의 선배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약해진 이때지만 속사람은 날로 날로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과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의 나라를 확립해 가는 데에 앞장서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에 신앙의 선배님들의 모습을 본받아 저희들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곳에 쓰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 동안에도 나의 구세주 되시고 날마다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은혜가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소망 되시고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